안녕하세요. 양주의 맛집을 찾는 사람들, 양주의 맛찾사 박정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입에서 입으로 요 입소문만으로 11년째 맛집을 운영하고 계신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외형은 보통 식당인데 과연 그 입소문이 맞는지 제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가네 일품 요리는 양주시 소문난 음식점으로 버섯을 이용한 닭요리 전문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양주의 맛집을 찾아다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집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맛집이 맞는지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네, 괜찮습니다.
그럼 손님이 많이 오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시간 11시 50분 좀 넘었는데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점심이 되자 밀려드는 손님들. 어느새 식당 안이 꽉 찼네요. 맛집이 맞긴 한 것 같은데. 뭘 드시러 오셨나? 버섯이 보이는 게 버섯탕 같기도 하고 닭고기도 보이고 드시는 게 뭐예요?
버섯 닭곰탕이요. 닭곰탕이요.
닭곰탕이요?
닭곰탕 맞고요. 저희는 일반 닭곰탕이 아니고 버섯을 첨가한 버섯 닭곰탕입니다.
그럼 확인 들어갑니다. 먼저 닭발과 닭뼈, 생강을 넣고 4시간 푹 끓인 육수에 닭고기와 칼국수를 넣고 그 위에 양송이, 새송이, 느타리, 표고, 팽이버섯까지 팍팍 넣어 소금과 청양고추로 간을 하면 버섯 닭곰탕 완성! 이 레시피는 뭔가 약한데?
예, 저를 따라오세요. 오늘 들어온 거래명세서인데요.
영수증은 왜 보여주시나? 시골 닭 11,800원?
이쪽으로 보시면은 국내산 최상급 화구입니다.
버섯의 품질도 특! 오호, 그렇다면 재료는 인정하지만 그 맛은?
아주 그냥 죽여줘요.
예, 국물도 진하고 몸보신용으로 최고인 것 같아요.
국물 맛이 끝내줘요. 해장으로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 집에 또 다른 숨은 맛이 있다?
사장님, 파김치 좀 더 주세요.
파김치 좀 더 주세요.
육기가 무섭게 순식간에 사라지는 파김치.
닭곰탕도 맛있는데 이 파김치는 정말 맛있습니다.
파김치까지 얹어서
닭곰탕 인기에 버금가는 파김치는 이틀마다 15kg씩 담궈 상온 숙성과 저온 숙성을 거치면 유산균이 살아있는 매콤 새콤 파김치 완성! 손님들이 이틀에 15kg씩 먹어치우니 제가 1등 공신 맞죠, 사장님?
어? 왜 근데 51,000원이에요? 여기 여기 6분 드셨는데 9,000원씩 9, 6, 54, 54,000원이죠.
네.
왜요? 단골이라고 깎아주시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요.
네.
닭곰탕에는 칼국수 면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양이 적으신 분들은 밥까지는 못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밥값은 빼드리고 있어요.
오, 이 합리적인 가격. 좋다. 환경도 생각하고 손님 주머니도 생각하는 센스쟁이 후후후. 다음 이 집의 특별한 맛 버섯 닭볶음탕. 딱 봐도 푸짐한 토종닭을 깨끗이 손질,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뼈까지 제거하고 그 위에 푸짐하게 버섯을 올려 보글보글 끓여주면 닭과 버섯 환상의 만남. 맛이 어떠세요?
닭에 버섯까지 먹으니까 몸도 좋아지는 느낌이고요. 국물도 시원하고 칼칼하고 너무 좋네요.
닭만으로도 영양은 충분하지만 웰빙 시대에 맞춰서 5가지 버섯하고 각종 야채를 최상급으로 선별해서 음식 궁합을 맞춰서 만든 건강식입니다.
닭만으론 부족하다. 푸짐한 버섯을 더해 믿고 찾아주시는 손님들의 건강까지 책임지는 일품 요리. 저도 밥 주세요. 손님들이 아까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제가 이거 얼마나 먹어보고 싶었는데요. 아, 맛있겠다.
면하고 이 겉절이하고 이렇게 싸서 그렇게 해서 드시면 식감이 훨씬 좋고 맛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먹어볼게요. 면이 쫄깃쫄깃한 게 이 따뜻한 면과 겉절이의 맛이 어우러져가지고 어우, 식감이 진짜 최고인데요?
예, 이 면을 저희가 손반죽 해가서 한 4일에서 5일 정도 숙성시켜서 손님이 드시기 바로 전에 순간적으로 끓여서 면이 꼬들꼬들합니다.
네. 역시 맛집은 뭔가 이게 비법들이 다 갖고 계시다니까요. 닭곰탕이니까 이번에는 제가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닭고기잖아요. 닭고기가 되게 쫄깃쫄깃해요.
네네. 네. 예, 저희가 토종닭 쓰고요. 닭을 손질을 직접 해서 끓여서 손님한테 드시기 좋게 그렇게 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이제 버섯을 먹어볼까요? 씹히는 소리 어떡하면 좋아.
네.
어적어적 소리 나면서 씹히는 맛도 좋고 난 향이 좋아서 몸이 이렇게 향만 맡았는데도 몸이 이렇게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인 거예요.
네.
아, 이제 다음은 닭볶음탕인데요. 버섯이 지금 잔뜩 있는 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아요. 특별히 같이 넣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한 끼 식사에 부족하지 않은 영양을 섭취할 수 있게끔 한 냄비에 이렇게 딱 맞춰서 담는 거죠.
무슨 영양까지 막 얘기하시는 게 예사롭지 않은 일을 하신 것 같아요.
예. 건강에 대한 뭐 관심이 있는 뭐 한 운동인이었었으니까 남달리 관심이 더 많았고 그래서 이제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운동 쪽 일을 하셨기 때문에 손님들한테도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고 싶어서.
예. 네.
역시. 그럼 저도 한번 건강해지기 위해서 한번 맛 좀 볼까요?
예.
이 고기도 쫄깃쫄깃해요.
예. 육질이 틀리죠.
네.
예. 이거 먹다가 육개장은 씹히는 식감 때문에 <laughs> 먹을 수가 없죠.
그럴 것 같아요.
예.
이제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어우, 국물이 매콤하면서 칼칼한 게, 오, 안 좋은 게 하나 있는데요. 국물이 얘를 불러요.
<laughs> 예.
얘를 불러요. 여기 국물에다가 이거 한 잔 딱 하면 그냥 진짜 최고일 텐데.
네, 한잔 하셔야죠.
네, 소주 한 잔 주세요.
네.
<laughs> 이 집의 맛은 한마디로 정직한 맛인 것 같아요. 누가 세 배나 비싼 이 토종닭을 써요. 누가 최상급 이 버섯만 써요. 맛 최고, 재료 최고, 사장님까지 최고인 윤가네 일품 요리를 양주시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진한 국물과 상큼한 버섯의 닭곰탕, 토종닭과 푸짐한 버섯의 얼큰한 만남 닭볶음탕. 음식으로 건강을 전하는 사장님. 마찾사가 찾은 양주의 대표 맛집 윤가네 일품 요리입니다.